한 번뿐인 인생 재미있게 살아보고자 고군분투 중인 정글입니다. 정의할 수 없다. 좋은 것, 나쁜 것 정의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스스로에 대해서도 그렇고 호기심이 저를 이끄는 가장 큰 원동력인 것 같아요. 일본의 옛 공주가 쓴 시거든요. Others may forget you, but not I. I'm haunted by your beautiful ghost. 우리는 살면서 다 잊혀지고 있지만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되게 강렬하게 느껴졌어요. 내가 좋아하는 것들, 그걸로 채우기에도 주어진 인생은 짧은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수어를 배우기 시작했거든요. 나는 <laughs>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인가. 정제되고 세련되고 이렇게 다가가지는 않아도 상대가 대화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상대가 <laughs> 마음을 열 수 있게 갖은 방법으로 <laughs> 애를 쓰는 것 같아요. 그게 제 언어인 것 같아요. <laughs>